바쁜 건 끝났어? 일은 잘 끝났고? 어떤 문제인데? 그건 해결하기 쉽네. 같이 또 가면 되니까. 미리 비워둘게. 너 발 다친 건 어때? 내가 데리러 갈까? 예준이가 너 감기 걸린 것 같다고 하던데? 내가 알려달라고 한 거야. <clears throat> 그날 너 비에 젖은 게 걱정돼서 예준이한테 대신 좀 살펴보라고 한 거야. 다음엔 네가 직접 말해줘. 그래도 말해줘. 상황을 정확히 모르면 더 걱정되니까. 체질 차이지. 난 그 정도로는 감기 안 걸려. 그때 널 거기서 오래 기다리게 하면 안 됐었는데. 그래. 비 그친 다음에는 태양도 금방 나왔고. 다음에 또 볼 수 있을지도 몰라. 왜? 그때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지. 뭐라고 쓸 건데? 나한테도 그래. 드디어 기다리던 맑은 날이 왔어.